자, 내년 후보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과거의 추진 경과를 잠깐 보시자면 여기가, 여기도 옛날에 단독주택 재건축으로요, 재개발 추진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붙은 이름이 고덕 이 다시 이 지구였는데 요게 이제 십사 년에 해, 해제안이 가결이 되고 십육 년 정도에 아마 정비구역까지 완전 다, 어, 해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부침이 있다가, 어, 이십일 년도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되면서, 어, 다시 한번 역세권 시프트로 전체 지역으로 오백 퍼센트로 추진을 하다가 이게 서울시에서, 어, 이십삼 년 유월 달에, 어, 면적 제한이 들어가면서 중간에 이렇게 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분리해서 추진을 하다 보니까, 어, 주민들이 반대도 심하고 이거 볼품 없다. 그리고 이렇게 빠진 지역들이, 어, 또 서로, 어, 의견도 막, 막 복잡해지고 막 그래서 동네가 좀 어수선했습니다. 그러다가, 아, 지금은 이제 다음 달부터 통합으로, 어, 이 빨간 구역 전체로, 어, 재추진을 하기로, 어, 주민들이 지금 자꾸 응집을 하고 있고요. 사무실도, 어, 지금 오픈 예정이다라고 제가 왔다 갔다 할 때, 어, 확인한 바가 그렇습니다.